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빨리 나와. 어서 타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Let's put on.
이게 오르막길.
우와.
준아.
영준아, 보여? 빙수야, 빙수. 저거. 저거.
영준아, 저기 무지개 생겼다. 무지개 보여?
응. 우와, 무지개다. 무지개 보여? 영준아, 좋겠다. 외제차 타고.
여기서 간식 먹이자. 어?
봄 되면 난리 나고
맛있어.
<laughs> 찔렸어.
맛있어?
영준아, 맛있어?
현준이 찍을 거야,
응? 밀착 카메라.
여기 둘이 왔을 때 좋았는데 셋이 오니까 더 좋네. 우리 소니까지 왔으면 금상첨화인데.
누나 맛있어?
키위! 영준아, 소풍 나와서 도시락 먹으니까 어때? 캡, 캡. 영준아, 캡 이거 해봐. 이거. 영준아, 최고. 지금 구경할 때 너무 많아.
저거 보러 가자, 이따가. 형들 물놀이 하는 거. 저거 이따 보러 가자.
그걸 전부야, 전부.
아,
이제 하나 남았어. 이거 다 먹고 가자. 다 먹었어.
가자. <laughs> 표정 봐. <laughs> 어, 그치. 오, 오.
아까 어떤 아빠 말 들었어? 오, 애기가 운전해.
이야, 경준이 운전해. 경준이 면허 땄어. 네, 냠냠냠냠.
처음 봤나 보네.
이러지?
재밌다. 준아, 괜찮아? 물 줄까? 물. 햇빛이 너무 세. 그러니까 이런 데 나면 이제 모자 써야 돼. 물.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다 안 먹어? 다 안 먹을 거야?
인스타 릴스 찍나 보다.
경준아, 나중에 아빠 연도 날려줄게, 연.
한강 가서 연날리면 되잖아.
아빠 연 겁나 잘하거든? 안녕. 안녕, 이제 안녕.
경준이 멀리
이걸로 다니다. 이게 더 편하다. 그지?
개편해.
멋있다. 트라이. 오.
이게 여기 리모컨 그거네.
아. 리모컨 놔도 되고, 뭐 핸드폰 놔도 되고.
앉아.
누나 사이드 잡고 다니면 김여사 소리 들어.
가자. 와, 이거 전기 흐르는 거 아니야?
아이씨.
아, 사슴도 눈이 저렇게 생겼구나. 사슴, 처음 보지? 안녕해, 사슴 안녕. 이게 뭐니? 사슴. 아, 손 털고. 알지? 알지? 엄마 그거 괜찮아. 이따 집에 가서 씻을 거야. 사슴.
착해. 사슴이 밥 먹고 있다. 맘마 먹고 있다. 맘마. 사슴 맘마 먹어. 응?
사슴도 눈이 저렇게 생겼구나. 약간 염소처럼.
사슴 안녕.
약간 소 플러스 염소 눈 같다, 그치? 바로, 아, 속눈썹 봐. 경준아, 사슴 봐. 사슴 눈이 너무 예쁘다, 그치?
친구야, 친구? 경준이랑 비슷해.
<laughs>
사슴아 일로 와.
또 여자친구 마음에 들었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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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 벗겨지고 있어.
공준이한테 인사하러 온다.
벗겨진다. 이제 예쁘다, 그치? 안녕.
공준아 엄청 크지?
사슴아, 이래.
사슴 안녕.
안녕. 만지고 싶어. 근데 동물을 함부로 만지는 거 아니야.
사슴이 만졌어, 근데.
<laughs> 만져도 돼? 물어. 똥 쌌어, 똥.
응.
<laughs> 강낭콩 같아.
소니도 요즘에 똥 이렇게 싸는데?
어.
먹이 주지 말라 써있는데 먹이 막 주네.
어디? 진짜? <laughs> 오이 주고 싶대. 사슴 오이.
가자. 많다, 근데 여기저기.
그니까.
저기도 있고 여기도 두 마리나 있고 저기. 가자. 이거 뭐야? 주사 침 이렇게
저기. 아이, 쥐지. 야, 안 돼, 안 돼, 뭐라. 자기 나오는 거죠. 저거를 야금야금 잘 먹네. 앞으로 매운 먹으면 저거를 개배물.